천안시의 크나큰 숙제 중 하나인 천안역 지하도상가 활성화 문제도 천안시의회 행정사무감사장에서 문제시되는데요. 전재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천안의 도심 한가운데서 오랫동안 상권을 형성했던 천안역 지하도상가 활성화 문제는 천안시의 오랜 숙제 중 하나입니다. 이곳에 대한 관리 및 운영을 맡고 있는 천안시 시설관리공단과 천안시, 그리고 상인들의 갈등은 그간 오래도록 지속되며 풀리지 않는 숙제처럼 놓여져 있던 것도 사실입니다. 천안시의회에서 이 문제와 관련 빠른 해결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김철환 의원은 천안시 시설관리공단 소관 행정사무감사 자리에서 운영과 관리를 담당하는 공단이 지하도 상가의 활성화에 얼마나 고민하고 있는지에 대해 물었습니다.
이게 지금 시설관리공단에서 관리하는 거죠? 지금 많이 나- 저기 활성화가 안 되는데 이런 활성화 방안에 대해서도 시설관리공단에서 고민을 하고 있는 문제인가요?
현재는 관리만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시에서 전체적으로 용도에 대한 어떤 고민들, 어, 이런 부분들을 하고 있어서 어, 저희들 입장에서는 현재 계신 분들 활성화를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하고 있고, 어, 정보문화산업진흥원에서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거기와도 협조를 해서 현재 있는 상태에서 최선을 지금 다하고 있습니다.
김철환 의원은 천안역 지하도 상가 지역의 청년들과 함께 충분히 새로운 공간으로 탈바꿈시킬 수 있다고 강조하며 공단과 천안시 등의 상가 활성화에 대한 구체적인 노력을 당부했습니다. 천안티비 전재우입니다.
하나의 바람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한 걸음이 누군가의 용기가 되도록 재능을 키우고 한계를 극복하며 사람을 도울 수 있는 나눔 인재가 되기를, 지식과 지혜의 동력으로 문화와 지성을 나누는 글로벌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역을 품고 세계로 경계를 넘습니다. 우리 곁에 가까이에 있는 나사렛에서 아름다운 변화의 바람을 만들어갑니다. 세상을 변화시키는 나사렛 대학교.